야, 도겸아, 야, 이번에 한번 A롱에서 한번 만나볼래, 우리
형, 정한이 형 나랑 한번 뜨자.
야, A로에서 둘이 한번 해봐.
둘만? 오케이, 우리
A로에서
오케이, 오케이.
둘만.
둘이 해봐, 둘이. 가.
그럼 들어갔다 나올까?
이렇게.
어.
나 들어갔어.
어.
시작.
아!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써, 천천히.
아, 이동현! 아, 이동현 졌지!
뭐야, 형.
이동현, 너는 나 못 이겨.
와, 너무 짜증나는데?
<laughs> 킹 받쥬? 아무것도 못하쥬?
<laughs> 오.
<laughs>
나중에 너 게임은 졌쥬?
아, 근데 게임은 져도 돼. 난 너만 이기면 되거든. <laughs> 아, 이동현 죽었지?
<laughs> 와, 너무 얄밉다, 형, 진짜로.
이도겸 아무것도 못하쥬? 나왔는데 폭 맞고 죽쥬?
야, 너 일로 와봐, 신방풍방, 진짜, 너 진짜.
까까머리. 아, 이도겸 아무것도 못하쥬? 더블 킬 했쥬?
야, 니들 킬 좀 해.
아, 뭐죠, 뭐죠, 신방풍방?
P3이었죠?
어쩔, 어쩔, 어쨌든 죽었음.
<laughs>
아, 저 왜 저래, 쟤네.
둘 다 싸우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난 도겸이 이겼으니까 됐어.
그런 게 어딨죠, 그런 게 어딨죠?
탈탈탈탈탈탈탈탈 멘탈까지 탈탈탈탈탈탈탈탈탈 털렸쥬?